안녕하세요. 오늘은 처방학 그 두 번째 시간 호흡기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기계 질환. 폐는 공기를 흡수하고 배출하는 작용을 합니다. 흡입된 공기를 우리는 흡기라고 하며 배출된 공기를 호기라고 합니다. 흡기에는 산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인체에 들어온 산소는 폐에서 그간 생명유지 활동을 하고 배출된 이산화탄소와 교환하여 이산화탄소를 체외로 배출하는 그런 작용을 하면서 우리 인체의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을 수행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폐는 대장과 표리관계에 있으며 기를 주관하고 호흡을 담당합니다. 선발 숙관 기능과 통조 수도 기능, 조백맥, 모든 맥이 폐에 모여 있는 것이죠. 그리고 치절을 주관합니다. 정서적으로는 비우를 관리하며 콧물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 피, 피부와 털, 피모를 주관하고 있으며 코로 그 기능이 개규하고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에는 감기, 천식, 해수, 늑막염, 기관지염, 폐렴, 폐결핵, 폐암 등의 질병이 있습니다. 먼저 감기. 감기는 감모, 상풍, 모풍, 감한, 영문으로는 콜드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감기로 어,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기는 약을 먹으면 칠 일 걸리고 먹지 않으면 일주일이 걸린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만은 만병의 시초가 감기인 것입니다. 감기의 종류에는 풍한감기, 풍열감기, 풍습감기가 있습니다. 풍한감기는 풍사와 한사가 겸해서 어, 발생되는 감기이고요. 풍열감기는 풍사와 열사, 풍습은 풍사와 습사가 겸해서 발생되는 감기를 표현합니다. 치료 방법은 무극보양뜸과 구당 기본 침의 대추혈, 풍문혈을 선혈하시면 되겠습니다. 침치료로서 콧물이 발생했을 때에는 수태음 폐경의 어제혈에 자침을 하면 콧물이 멈추고, 예, 반대편 콧물이 나는 콧구멍의 반대편 어제에 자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감기에는 사관혈, 합곡과 태충 혈을 사관혈이라고 합니다. 중환신주를 선혈을 하며 어, 코막힘, 뭐 비염이나 일시적인 코막힘에는 인당과 비중격, 영향 혈자리에 자침을 하면 되겠습니다. 기침에는 염청과 천도를 선혈하며 몸살에는 현종과 외관에 선혈을 하면 되겠습니다. 현종과 외관은 소양경의 혈자리로 한사와 정기가 싸우는 정사투쟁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종과 외관에만 자침을 해도 한사가 체외로 배출됨으로 해서 몸살이 개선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해수, 기침을 얘기하는 것이요. 해수의 종류에는 외감 해수, 체외, 체외에서 어, 발생되는 해, 기침과 내감 해수, 체내에서 발생되는 기침으로 구분이 되는데, 외감 해수에는 풍한 해수와 풍열 해수가 있다. 내감 해수는 폐허, 간화 또는 신허에 의한 기침이 발생된다. 기침의 종류에는 마른 기침, 담기침, 개소리가 나는 쉰기침, 연달아 발생되는 연속기침, 헛기침, 무양성 해수라고 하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 기침. 그 다음 체위 변경과 함께 기침이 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기관지 확장증, 폐암, 폐화농증, 흉수저류, 예, 폐에 물이 차는 현상이죠. 이러한 경우에는 나타나는 기침은 몸을 뒤틀면서 어, 체위가 변경되면서 기침이 나는 음, 현상이 발생됩니다.
우리가 호흡기와 관련되는 한자 병이 있는데요. 효는 큰 소리로 기침하는 것, 천은 헐떡거리는 그런 상황을 천, 해는 소리는 나고 가래가 없는 것, 그걸 해라 그러고, 수는 소리도 나고 가래도 있는 것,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그냥 뭐 요즘은 해수, 뭐 기침, 가래 이렇게 구분을 하셔도 뭐 큰 대관은 없습니다. 예. 침뜸 처방은 무극보양뜸과 기본침에 전, 견정, 전중, 거골혈자리를 선혈하며 객담 기침일 때에는 천돌에 침뜸을 하면 아주 유효합니다. 우리 목이 붓는 편도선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 목 안쪽 편도선 염증이 생긴 곳에 삼능침이나 혹은 두납침으로 점자 치료를 하면 한나절 정도 지나면 편도선염이 개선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급성 기관지염. 기관지 점막에 급성 염증이 생긴 것을 말한다. 그 원인으로는 풍한에 의해서, 풍열에 의해서 조열, 예, 말을 조자죠. 건조하고 열, 조사와 열사에 의한 해수죠. 네. 급성 기관지염의 예, 변증을 보면 풍한속폐, 풍사와 한사가 폐에 침입한 거, 기침, 맑은 가래, 오한 발열, 두통, 다몽설, 부기맥이 생기는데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거풍산한, 풍을 제거하고 한사를 배출한다. 산한. 선폐화담, 폐의 기능을 강화해서 담을, 가래를 없앤다. 풍열변폐, 풍과, 풍사와 열사가 폐를 침범한 경우 기침, 누런 가래, 구건, 인후통, 신열이 나는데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거풍청열, 풍을 제거하고 열을 낮춘다, 해열한다. 선폐화담, 폐의 기능을 회복해서 가래를 없앤다.
만성기관지염. 만성기관지염은 급성에서 전이가 된 것이고 어, 내상 해수가 생겨서 생길 경우도 있다. 한담증이나 열담증에 의해서 우리 몸 안에서 기침이 나는 경우죠. 발생되는 경우죠. 신, 폐신음허에서 마른 기침, 혈당, 구건, 오심번열, 면은 도황, 도한, 맥세사. 예, 음허증의 증상이죠. 폐와 신장의 음이 허해서 어, 생기는 만성기관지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보음윤조, 음을 보충하고 건조함을 윤택하게 한다. 예, 자윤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청열, 열을 낮춘다. 비신양허. 비신양허는 새벽설사가 생각이 날 겁니다. 비신의 양이 허해진 경우는 해천에 맑고 묽은 담, 사진행증, 면, 얼굴이 허해지고 심기허, 종기가 허약해진다. 이때는 보양산한, 양을 보충하고 한을 배출시킨다. 만성기관지염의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침뜸의학의 처방 방법은 무극보양뜸과 구난기본침, 네, 심유, 격유, 신유, 중부, 전중, 거궐을 선열하고 때로는 천돌과 척택혈에 자침을 하면 기침이나 가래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됩니다. 만성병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지속적인 침뜸 치료가 필요하다. 기관지 확장증. 기관지 일부가 확장되어 넓어지는 병인데요. 만성기관지염, 홍진, 폐렴을 앓고 난 후에 발생이 되고 부비강염 질환자에게 쉽게 발생이 된다. 증상은 만성 기침과 동시에 고름 같은 담이, 가래가 생긴다. 때로는 혈담이, 피가 묻어서 나오는 가래가 생길 수 있다. 만성기관지염과 선열 방법, 처방 방법은 같다. 기관지 천식. 예. 천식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기관지성 천식, 심장성 천식, 요독성 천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상으로는 가래가 끓고 숨이 차다. 그 원인은 실내먼지나 꽃가루, 곰팡이, 세균성 감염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
그래서 곰팡이나 한랭한 기운이나 과로가 원인이 돼서 기관지 천식이 될 수 있고, 또 천식에 산후 천식이라는 증상이 있는데 이것은 출산한 산모가 산후조리가 부실해서 생기는 천식입니다. 산후 천식이 있다. 기관지 천식의 종류는 발작형이 있고 만성형이 있다. 그래서 만성형은 천식, 기관지성 천식, 심장성 천식, 요독성 천식이 중적 상태로 어, 진행이 된다. 참 고치기가 힘들죠, 천식이. 예. 침뜸 의학적 처방은 무극보양뜸과 구당 기본 침, 여기에 뭐 견정, 영대, 심유, 격유, 신유를 추가 선혈을 하는데, 이 사화혈과 육화혈이 있는데요. 사화혈은 폐유와 심유, 그러면 폐유에 두 개, 심유에 두 개, 폐유는 삼 번 척추 극돌기 양방 일 점 오 촌, 심유는 오 번 흉추 극돌기 양방 일 점 오 촌. 여기 나오는 격유는, 격유는 칠 번 흉추 극돌기 양방 일 점 오 촌. 그래서 삼, 오, 칠, 구 흉추 양방 일 점 오 촌에 있는 혈자리. 폐유 심유를 선진하면 사화혈, 폐유 심유 플러스 격유를 하면 육화혈. 이 혈자리를 삼복 중에 초복, 중복, 말복 이때 침뜸을 해서 치료를 꾸준히 하면 복중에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숨이 가쁘거나 가래가 많이 낄 때는 정천, 경회기혈입니다. 도도 양방 영 점 오 촌에 있는 정천혈, 그 다음에 천돌혈에 침뜸을 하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폐렴. 폐렴은 세균성 폐렴, 바이러스성 폐렴, 연하 폐렴이 있는데, 연하 폐렴이란 무엇인가? 음식물을 삼키면 식도로 하강이 돼야 되는데 기관지로 음식물이 들어가서 편, 그 염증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연하, 음식물이 기관지로 들어온다, 이런 뜻입니다. 연하, 음식물 연자입니다. 폐렴은 세 가지가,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어, 그다음 우리 변증으로는 폐풍열증, 풍열이 폐에 발생이 됐다. 오한발열, 기침, 숨참, 흉통, 백황색 담에 구곤하고 설, 홍백, 부상맥. 어떻게 하느냐? 거풍청열, 풍을 없애고 해열시킨다. 화담지혜, 담을 없애고 기침을 멈추게 한다. 폐렴. 다음 폐담열증에는 고열, 구갈, 혈담, 소변이 단석하고 서롱 황태가 생기는데 화담 청열을 한다. 담을 없애고 열을 내린다 하는 뜻이죠. 기음허증, 기와 음이 허해서 생기는 것, 마른 기침, 숫바, 숨이 가쁘고 가래, 조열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린다. 번열, 소롱, 박태, 침세맥이다. 그래서 보기하고 보음하며 폐를 자윤하고 기침을 멈추게 한다. 치료는 무극보양뜸과 기본침의 전중 풍문, 그다음 청열에는 대추와 어제, 거담에는 지해와 풍문, 폐유고황, 보음 보기에는 척택, 태연, 태계, 내관, 숨이 찰 때는 전중, 심유, 신유, 두통에는 풍지와 두유를 선열한다. 다음 늑막염. 늑막염은 흉막 사이에 활액이 증가되어서 생기게 되는데 결핵균과 세균에 의한 것이 있고요. 폐렴, 폐종양 등에 의해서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류마티즘, 외상, 수술 후 후유증 등으로 발생되기도 합니다. 증후는 호흡 시 흉협통이 생기며 마른 기침, 발열, 전신 권태감, 식욕부진 등이 나타나며 늑막 안에 습이 차서 삼출액이 차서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는 십오 일 내지 이십 일 정도 단기 치료가 가능하다. 건성 늑막염은 결핵성 늑막염으로 항결핵제로 치료를 해야 된다. 침뜸의학적 처방 방법은 무극보양뜸과 구당 기본침에 간유, 격유, 간유, 비유, 기문을 선열하고 환측 극문혈에 치료를 합니다. 그 다음 연액 척근혈에 아시혈에 오방침을 씀으로써 늑막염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음 폐결핵. 폐결핵은 인류와 가장 오랫동안 동반해온 질병으로 서양의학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clears throat> 일, 이, 삼 기로 나누는데 식욕, 일 기에는 식욕부진, 빈혈이 생기고 생리불순이 생기며 오한, 발열, 몸이 야위고 증상은 서서히 나타난다. 일 기 증상이 심해지고 가래, 기침, 가래, 각혈, 호흡이 짧아지고 허열에 의한 발열이 나고 폐점 흉역부가 위축이 되는 그런 증상을 거쳐서 삼 기 전신 쇠약으로 흐른다. 양방치료는 한 십여 종의 약을 씁니다. 그리고 예방은 유아시에 비씨지 접종을 통해서 어, 예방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치료는 무복보양등의 기본 치매, 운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비유 거골. 자꾸 몸이 야위니까요. 어, 예, 영양 흡수를 잘하기 위한 것이죠. 격유용대에는 폐기를 강화한다. 각혈할 때는 격유와 중부를, 기침할 때는 태연을, 식은땀에는 음극을, 설사에는 천주를, 정액을 흘리는 유정, 유정과 생리장애에는 태계와 삼음교를 선혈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폐암, 예, 흡연에 의해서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공기, 예, 오염된 공기 이런 거에 의해서 발생이 되고요. 때에 따라서는 석면, 라돈, 비소, 카드뮴 이런 발암 물질에 의해서, 물질의 중독에 의해서 생기기도 합니다. 특이한 것은 폐암은 뇌나 뼈, 림프, 간에 전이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것입니다. 예, 정상적인 사람의 폐의 모습이고 폐암 환자의 폐의 모습인데, 이러한 사진은 요즘 그 담배, 갑에 많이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폐암의 증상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 무증상이다. 그 다음 진단이나 발견이 잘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일반적인 증상은 기침이나 각혈, 흉통, 호흡곤란이 생기며 암세포 덩어리는 압박감이나 식도 압박감, 목이 쉰 목소리에 어깨 통증, 호흡곤란, 골절, 두통, 구역질 등이 납니다. 폐암이 발견될 때는 보통 삼 기, 사 기에서 발견이 되기 됩니다. 양방치료에는 수술요법, 암 제거술과 방사선, 항암 치료제 뭐 이런 것들이 예, 많이 사용되고 있죠. 우리 예, 침뜸에 의한 변증은 무극보양뜸과 기본 침을 선혈을 하고 폐와 관련된 혈자리를 선혈하며 심유, 격유, 전중, 신유, 거궐, 천추, 견정, 비유. 그 다음 그 <clears throat> 폐암의 발병 원인이 폐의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기도 하지만 간기가 폐를 업신여겨서 목모금 현상인데요. 목모금 현상에 의해서 폐암이 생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심화에 의해서 폐암이 생기기도 하고 췌장에 의해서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폐암에 어느 장부가 원인이 되었는가를 변증을 해서 폐와 관련되는 혈자리, 그 병의 원인이 되는 장부의 혈자리를 추가해서 꾸준히 침뜸 치료를 하면 개선에 많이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기체 어혈이 됐을 때는 기체 어혈은 어떻게 치료를 하지요? 예, 정체된 기를 풀어주는 거, 이기. 어혈에는 활혈, 혈을 풀어주는 거예요. 열이 나니까 그 다음 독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방사선 치료하고 해독하는 혈을 해요. 그 다음 습담은 건비 화담을 한다. 비장을 튼튼히 해서 가래, 담증, 담을 제거한다. 자, <clears throat> 이상 폐에 관련된 호흡기 질환의 질병 처방법의 강의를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금연, 폐암의 가장 적이 되는 흡연을 하지 않는 금연침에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내침, 표피에 붙이는 침법이 있습니다. 우리 전통적인 침법인데 피내침으로 폐유, 간유, 축빈, 예, 축빈이 바로 해독혈입니다. 체내의 독을 체외로 배출하는 족소음신경의 원혈인 태계상 오촌에 있는데 그곳에 폐, 피내침을 같이 붙입니다. 그래서 여섯 곳에 에, <clears throat> 붙이고 생활을 하게 되면 일주일, 사람에 따라 조금 편차가 있겠습니다만 이 주일 정도 지나면 담배 맛이 풀 태우는 맛으로 변합니다. 전혀 담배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예, 담배를 끊을 수 있는 그러한 침법입니다. 금연침. 예, 이상 호흡기 질환에 대한 처방 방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